안녕하십니까, 전유진 편애방송입니다. 화요일은 밤이 좋아 다음 주 예고편에 전유진 가수가 출연하는 예고편이 나왔습니다. 전유진 가수는 패티김의 이별이란 노래를 솔로곡으로 부르고 김혜연의 토요일은 밤이 좋아라는 노래를 메들리로 부르는 그런 예고편 영상이 나왔기 때문에 다음 주 화요일 삼월 십오일 오후 열 시에도 전유진 가수가 출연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제 개인적으로는 이 예고편 영상을 보면서 전유진 가수가 선곡한 노래가 패티김의 이별이란 노래이기 때문에 다음 주 방송을 끝으로 당분간은 학업에 전념하는 건가 그런 생각도 했습니다. 전유진 가수가 학업과 병행하면서 방송 출연을 하게 된다면 어제 삼월 팔일이 화요일은 밤이 좋아의 녹화일이었기 때문에 녹화에 참여를 하느냐 안 하느냐가 가장 중요한 관심사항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한 유튜브 채널에 올라온 영상을 보면 전유진 가수가 어제 삼월 팔일 화요일은 밤이 좋아의 녹화에 참여한 게 사실인 것 같습니다. 영스타 미디어라는 유튜브 채널에 화요일은 밤이 좋아 스타 총출동해서 녹화 후에 퇴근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화요일은 밤이 좋아 녹화 삼월 팔일에서 정동원, 장민호, 나태주, 김용임, 김다현, 김태현, 양지은, 홍지윤, 전유진 이런 타이틀과 함께 퇴근 영상이 올라왔는데 이 영상을 보시면 중간에 한 육 분 오십 초경부터 전유진 가수와 전유진 어머님의 모습이 등장을 합니다. 결국 전유진 가수는 삼월 팔일 화요일은 밤이 좋아의 녹화에 참여를 했다는 것이고 당분간은 학업과 병행하면서 화요일은 밤이 좋아에 출연할 게 예상이 됩니다. 현재 전유진 가수는 고등학교에 진학해서 학창 시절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제 삼월 팔일 화요일 녹화를 진행했다는 것은 당분간 학업과 화요일은 밤이 좋아의 출연을 병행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다음 주 십오일 방송분은 어제 예고편에 공개가 됐고 삼월 팔일 녹화분은 이십이일과 이십구일에 방송될 게 예상이 됩니다. 화요일은 밤이 좋아 프로그램은 한 번에 이 회분을 녹화하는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화요일은 밤이 좋아에 지속적으로 출연하기 위해서는 한 달에 한 두 번 정도 녹화를 하게 되면 한 달 방송이 가능합니다. 전유진 가수 측에서는 이 정도의 시간 투자를 하면서 방송과 학업을 병행하기로 결정을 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전유진 가수가 화요일은 밤이 좋아라는 프로그램에 지속적으로 출연하는 것 자체는 팬들 입장에서는 반가운 소식이고 한 달에 두 번 정도 녹화에 참여하면서 학업과 방송 출연을 병행하는 것은 전유진 가수 측에서 학업에 큰 지장이 없다고 판단하고 결정을 한 것 같습니다.
어제 화요일은 밤이 좋아의 시청률은 아쉽게 오 점 칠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티비조선 측에서는 미스트로트의 팬층을 확보하기 위해서 초반에 장민호, 정동원이 출연하는 먹방 프로그램을 삼십 분 정도 진행을 했습니다. 이 부분이 화요일은 밤이 좋아라는 프로그램을 기다렸던 팬들에게는 다소 의외적인 연출이었습니다. 향후 화요일은 밤이 좋아라는 프로그램이 어떤 식으로 진행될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주 화요일 삼월 십오일 오후 열 시에 화요일은 밤이 좋아에서 전유진 가수가 부르는 패티김의 이별, 김혜연 가수의 토요일은 밤에라는 노래를 부르는 전유진 가수의 멋진 모습을 기대를 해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